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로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아멘.
로마서는 두 무리의 독자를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유대인과 헬라인입니다. 이런 구절을 자주 볼 수 있죠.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여기서 말하는 헬라인은 지금의 그리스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 모든 이방인을 가리킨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로마서는 로마 교회의 두 무리의 독자, 곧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어제 큐티 본문 말씀 일 장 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은 사실 그중 이방인을 향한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무슨 핑계를 대지 못한다는 말일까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진노를 내리실 때 그들이 이렇게 핑계를 댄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는 몰랐어요. 유대인들은 율법을 주셨으니까 율법을 범하면 죄가 되겠지만 저희들에게는 율법을 주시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짓는다고 해도 그건 무죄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몰랐으니까요. 그런데 그런 이방인들의 핑계는 합당치 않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 때부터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인간 안에 넣어 놓으셨고 또한 자연 만물 안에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깃들여 놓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도 몰랐고 하나님의 율법도 몰랐기 때문에 죄를 지었다는 것은 핑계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의 진짜 문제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그들이 알았지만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배하기를 거부하고 자기의 욕망을 숭배하며 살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악이 관영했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도 핑계라는 단어가 나오죠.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 말씀은 누구에게 하시는 말씀일까요? 꼭 집어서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 말씀을 시작으로 한 오늘 본문 전체의 말씀은 유대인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방인도 자신들의 죄를 지은 것에 대해 핑계를 댈 수 없듯이 유대인들도 핑계를 댈 수 없는 것은 마찬가지라는 말씀이죠. 과연 유대인들의 핑계는 무엇일까요? 자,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유대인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유대인들의 특징은 이방인들을 판단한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선민 사상이 있었죠. 하나님이 모든 민족 가운데 특별히 유대인들을 택하셨다는 사상입니다. 유대인들을 택하셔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죠. 그 율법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한 것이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스스로를 선택받은 민족, 거룩한 민족, 하나님이 특별히 보호하시는 민족이라고 여겼습니다. 예, 맞습니다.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택하셨죠. 그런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룩한 민족이 되어 모든 이방 나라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위대하심을 드러내라는 것이죠. 모든 민족을 향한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명이 유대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실상은 어땠나요? 선민 사상의 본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교만해졌습니다. 유대인들만이 거룩한 백성이고 나머지 이방인들은 멸망받을 사람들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들 스스로 거룩하다는 이유로 이방인들과 말도 섞지 않았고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지도 않았고 이방인들과 함께 먹지도 않았습니다. 이방인을 그야말로 개 취급했죠. 유대인이라는 자부심으로 이방인들을 판단했고 더 나아가 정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유대인들의 특징이죠. 그런 그들에게 바울은 질문하고 있습니다. 네가 선민이냐? 네가 율법을 가졌다고 그 율법으로 이방 사람들을 판단하느냐? 그럼 너는 어떠냐? 이방인들을 판단하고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하는 너는 과연 선하냐? 이렇게 묻고 있는 것이죠. 삼 절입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율법을 알고 그것으로 판단할 수 있다고 해서 의롭다 인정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율법을 행하는가 하는 여부죠. 그러므로 우리는 율법을 알고 하나님의 선민인데 왜 우리가 심판을 받아야 합니까? 라는 유대인들의 핑계도 아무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유대인이라도 율법을 행하지 못한다면 이방인과 똑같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의 그릇된 안전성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그릇된 안전성을 넘어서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심이 크셔서 우리를 벌하지 않으셔. 봐, 죄를 지어도 큰일 나지 않잖아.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끝이 없으셔서 언제나 우리를 용서하시니 걱정할 것 없어. 그러나 과연 그럴까요? 하나님이 참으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당장 진노를 내리시지 않는 이유는 우리의 죄를 그냥 지나치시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 절을 한번 볼까요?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그들에게 진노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다만 마지막 때의 심판을 위하여 쌓아두고 있는 것뿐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당장 벌을 내리시는 심판입니다. 둘째는 그냥 내버려 두시는 심판입니다. 이것도 심판의 일종인데요. 죄 가운데 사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두면 스스로 괴로움을 당하게 되죠. 일 장에 보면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라는 표현이 바로 그 말씀인 것이죠. 그냥 내버려 두기만 해도 하나님이 굳이 벌을 주지 않아도 그들은 스스로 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셋째는 쌓아두는 심판입니다. 진노의 날에 한꺼번에 해결하시는 심판이죠. 바로 오 절의 말씀과 같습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이 안심할 상황이 아닙니다. 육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유대인이라서 봐주시고 헬라인이라서 안 봐주시고 이렇게 사람을 외모로 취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율법 없이 범죄한 이방인은 율법 없는 심판을 받고 율법이 있고 범죄한 유대인은 율법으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오직 그 사람의 행위로만 심판을 받는 것이죠. 그러므로 율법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유대인들이 자기들은 이방인들과 다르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십삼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오늘 말씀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행위를 심판하는 것이고 그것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전혀 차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그 행위로 심판을 받는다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 다 죄인이기 때문이죠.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자신의 정욕을 따라가다가 죄에 빠졌고, 유대인들은 율법을 알고 있기는 하고 행하지는 않기 때문에 죄에 빠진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이 처한 실존적 상황이죠. 죄인이라는 상황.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아도 나 자신이 죄인이 아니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가요? 똑같은 죄인이면서도 유대인들처럼 여전히 남을 판단하고 있지는 않나요? 나는 저 사람에 비해 좀 낫다고 상대적 의로움에 우쭐대고 있지는 않나요? 좀 죄를 지어도 하나님의 자녀이니 다 용서하실 것이기 때문에 괜찮아. 이렇게 스스로를 위로하고 있지는 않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원하시는 것은 말씀을 안다는 것으로 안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된 모습을 정직하게 시인하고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참으시는 이유는 그 기회를 우리에게 여전히 부여하고 계시기 때문이 아닐까요? 주님, 유대인들의 교만한 모습을 보면서 저의 모습인 것을 깨닫습니다. 저도 똑같이 행하면서 마음속으로 남을 판단하는 못된 습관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저 부지런히 저의 모습을 돌아보며 회개하며 살겠습니다. 성령께서 늘 저의 마음을 조명하여 주셔서 저의 죄를 알게 하시고 즉시 회개하여 주님과 거리낌 없는 교제 가운데 늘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